교수님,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해 주세요.
네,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이 진행되는 과정을 거시 모형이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시 모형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TV 광고를 만드는 기획자라고 생각하고 경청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이란 기업이 자사 제품의 정보를 구매자에게 전달하는 과정을 말하며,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표준화한 것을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거시 모형이라 합니다. 먼저 거시 모형의 전체 흐름을 설명하겠습니다. 제품을 개발한 기업이 자사 제품의 정보를 소비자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하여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부호화하여 메시지를 만들고 이를 미디어를 통하여 전달하면 소비자는 각기 다르게 해석하고 반응하게 되며, 기업은 피드백을 통하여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평가하고 수정 보완하게 됩니다. 여기서 기업은 발신자가 되고 소비자는 수신자가 됩니다. 발신자는 광고주로서 광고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하여 광고 전문업체인 광고 대행사를 활용합니다. 광고 대행사는 기업이 전달하고자 하는 정보를 함축적으로 메시지를 만들고 가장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되는 매체를 선정하여 소비자들에게 전달합니다. 정보를 메시지라는 함축적인 형태로 전환하는 과정을 부호화 또는 코딩화라고 하고, 코딩화된 메시지 문안을 카피 또는 크리에이티브라고 합니다. 카피를 전달하는 매체, 즉 커뮤니케이션 수단이 미디어가 됩니다. 그리고 광고기획사가 미디어를 통하여 수신자에게 광고안을 전달하면 수신자들은 각기 다르게 해석을 하고 다르게 반응하게 됩니다. 이때 수신자의 해석을 방해하는 마케팅 잡음이 존재하며 수신자의 해석 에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거시 모형은 촉진 관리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정밀하게 분석하여 효과적으로 대응하여야만 커뮤니케이션 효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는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거시 모형 요소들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부호화 또는 코딩화란 기업이 전달하고자 하는 정보를 메시지라는 함축된 형태로 전환하는 과정을 말하며, 코딩화된 메시지 문안을 카피라고 합니다. 그리고 메시지 문안을 작성하는 사람을 카피라이터라 하고, 메시지 문안을 시각적으로 전환시킨 광고안을 크리에이티브라 합니다. 카피와 크리에이티브의 차이점은 카피가 광고의 언어적인 부분 what to say라면 크리에이티브는 광고의 비언어적인 부분 how to say까지 포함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크리에이티브는 고객들이 메시지 문안을 강렬하게 수용하도록 그림, 색상, 음악, 광고 모델 등 비언어적인 부분까지 활용한 광고 문안을 말합니다.
두 번째, 수신자의 해석 에러입니다. 수신자의 해석 에러란 제작자가 광고안을 만들어 미디어를 통하여 수신자에게 전달하면 수신자는 각자 다르게 해석을 하고 다르게 반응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즉, 해석 에러는 발신자가 당초 전달하고자 하는 것과 수신자들이 이해하는 것이 100% 일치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해석 에러가 발생하는 이유는 수신자들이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들은 메시지도 자의적으로 해석하며 해석한 메시지도 자신에게 익숙하거나 인상 깊었던 내용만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선택적 주의, 선택적 왜곡, 선택적 유지라고 합니다. 소비자들에게 선택적으로 기억된 메시지는 소비자들이 실제 구매를 할 때 선택적으로 활용됩니다. 세 번째, 마케팅 잡음입니다. 마케팅 잡음이란 발신자가 수신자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전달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소를 말합니다. 마케팅 잡음은 크게 외적 잡음, 내적 잡음, 경쟁 잡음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외적 잡음은 주변 소음, 타인과의 대화, 전달 매체의 불량 등 정보 전달 과정에서 나타나는 외부의 방해 요소를 말하며, 내적 잡음은 수신자의 수면 부족, 피로, 긴장, 감정 상태 등 수신자의 심리적, 육체적 상태에 따라 발생하는 방해 요소를 말하며, 경쟁 잡음은 경쟁사의 광고 등 자사 제품과 경쟁 제품 사이에 발생하는 잡음을 말합니다. 마케팅 잡음이 가장 많은 광고가 TV 광고입니다. 왜냐하면 시청자들은 광고를 보기 위하여 TV를 보지 않아 광고에 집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이 효율적으로 진행되기 위하여 반드시 피드백 과정이 필요합니다. 피드백은 수신자의 반응을 파악함으로써 커뮤니케이션 과정이 효과적으로 전달되었는지를 평가하는 절차를 말합니다. 피드백 방법은 광고 기획사의 광고 효과 분석, 소비자에 대한 설문조사, 인터넷 댓글 분석 등 다양한 방법이 사용되며 수집된 정보에 따라 문제점이 있으면 수정 보완하는 작업이 진행됩니다. 따라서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과정에는 피드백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카피, 카피라이터, 크리에이티브를 부연 설명하겠습니다. 카피는 광고 원고 또는 저작권, copyright를 말하며 카피라이터는 카피를 쓰는 사람, CM, commercial message, 작성자를 말합니다. 스크립트는 방송 원고를 말하며 스크립트 라이터는 방송 작가를 말합니다. 크리에이티브는 광고안 또는 광고 제작팀, 광고 기획사를 말하며 크리에이티브 팀은 광고 제작팀을 말합니다. 그리고 1인 크리에이터는 유튜브, 웹툰 등 자신만의 채널과 구독자를 보유한 콘텐츠 창작자를 말합니다.
교수님, 오늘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거시 모형에 대한 설명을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미시 모형을 설명합니다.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마케팅 공부를 참고하세요.
마케팅 공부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가입, 구독, 알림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